안녕하세요, 멍식빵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삼월 특별 콘텐츠에 참가하려고 하는데 치지직 팔로우 수가 오천 명 이상이 필요로 합니다. 멍식빵에게 힘을 실어주세요. 고생 많으십니다. 박스는 여기 두고 갈게요. 어, 박스 통과해서 가시는데? <laughs> 오늘 게임 Empty Gauge 스토리는 야간 주유소에서 시작된 일상이 서서히 악몽으로 변합니다. 라고 합니다. 그럼 놀고. 음. 아, 일어나자. 일하러 가야지. 알람 끄고 잠을 자도 피로가 안 풀리네. 일단 샤워부터 하자. 샤워하기. 아, 정신 좀 차리고 일하러 가보자. 잠이 좀 깬 것 같기도 하고. 슬슬 옷 갈아입고 나가자. 옷을 갈아입고 나가자. 옷 입기. 손전등이랑 차키를 어디에 두었더라? 음, 여기 있네. 손전등, 차키. 부엌에 피자가 남아있었던 것 같은데 끼니는 그걸로 대충 때우면 되겠다. 어, 이렇게 어두워? 여기는 화장실이고 여기는 다른 방? 내려와서 피자 먹고 이제 빨리 출발하자. 늦으면 그 사람 또 화내겠지. 그 사람? 우선 빨리 가보죠. 출발하기. 음, 여긴 늘 조용하네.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. 뭐야, 이 사람 어디 갔어? 창고에 있나?
응? 응? 창고에 없는데? 메모 읽기. 미안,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퇴근할게. <laughs> 이거 맞아? 점장님이 부탁한 게 있는데 내가 못했어. 내가 <laughs> 고생 좀 해줘. 와. 유통기한 지난 거 폐기하기. 입고된 물건 창고에 정리하기. 화장실 청소하기. 손님 응대하는 것도 잊, 잊지 말고. 아니, 같은 알바생 아니야? 아, 너, 너무한데? 너 나만 일하는 기분이네. 에휴, 그래도 해야지 뭐. 쓰레기통은 아마 화장실 쪽에 있을 거야. 화장실 쪽? 이게 버려야 될 것들인가 봐. 폐기해야 될 거? 챙겨서 폐기할 게 많은데? 이것도 버리고. 어? 배송기사가 올 때가 됐는데? 배송기사? 물건 들어오나 보다. 다 한 건가? 응? 빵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? 어. 안녕하세요? 밤이라 분위기가 좀 으스스하네요. 고생 많으십니다. 박스는 여기 두고 갈게요. 어, 박스 통과해서 가시는데? <laughs> 어. 선반에 채워넣자. 이거 박스채로 그냥 두면 돼? 응. 오, 뭐야? 응? 갑자기 물건 하나가 떨어졌는데? 저거 좀 이따 주워야겠다. 어. 손님 올 때까지 좀 쉬어야겠어. 손님? 언제 오시려나? 오, 손님 온다. 어, 당당하게 오시는데? 어? 어? 계산도 안 하고 가방에 넣는다고? 그거 맞아요? 지켜봐. <laughs> 부담스럽게 지켜봐. 못 훔쳐가게 옆에서 지켜보자.
<laughs> 부담스럽게 쳐다봐. 계산하겠지. 이러고 도망가진 않겠지. 어? 계산, 어, 계산대로 온다. 어서오세요. 계산하기. 어, 이, 어? 계산 이렇게 빨리 끝나는 거 맞아? 어? 어? 또, 또 지켜봐. 훔쳐가다 지켜봐. 훔쳐가지는 않겠지. 이렇게 대놓고 옆에서 보고 있는데. <laughs> 부담스럽게 쳐다봐. 계속 봐. 어, 계산한다. 어, 아닌가? 아니었고요. 음. 오케이. 훔쳐가진 않았어. 안녕하세요. 계산하기. Good. <laughs> 어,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? 어? 아. 아, 나, 내가 기름 넣어줘야 돼? 어? 어? 구십 도로 운전하는데? <laughs> 어, 여기도 차가 있는데? 이것도 내가 해야 되나 보다. 야, 주유소랑 편의점 둘 다 하느라 돈 더 받겠지? 어, 근데 기름값도 계산하고 간 거겠지? 맞겠지? 응? 차 들어온 거 같기도 하고. 응? 뭔 소리야? 응? 뭐야? 응? 방금 그건 뭐였지? 되게 기괴하게 생겼었어. 으, 소름 끼쳐. 화장실만 청소하고 빨리 퇴근해야겠다. 빗자루가 창고에 있었나? 나 몇 시간 일하지도 않았는데 바로 퇴근이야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하고 가도 돼? 무-, 무서우니까 그래도 되는 건가?
아, 화장실 청소하라 그랬는데 화장실이 음, 여기가 화장실 맞아. 청소하고 음, 이렇게 발자국이 남아있어? 엄청 많은데? 이거 누가 똥 밟은 거 아니야? 아, 참. 왠지 냄새 나더라. 어. 다 했나? 어? 뭐지? 진짜 섬뜩한 날이네. 빨리 퇴근해야겠다. 오! 깜짝 놀, 놀랐어. 내가 잘못 본 건가? 무서워. 빨리 차로 돌아가자. 어휴. 방금 아이, 아이 같은 귀신이 두 명이 있었던 것 같았는데? 내 차가 어딨지? 출발하자. 피곤하다. 얼른 들어가서 쉬자. 들어가서 쉬어봅시다. 피곤해서 좀 이상한 게 보이나 봐. 응? 아, 빨래를 안 했네? 내일 입을 옷도 없잖아. 빨래, 빨래도 하러 가죠. 응? 응. 근데 불 좀 켜고, 너무 어두우니까. 빨래하기. 어. 이제 티비 좀 보면서 쉬자. 티비. 어, 이렇게 집이 어두워. 불 좀 키, 켜고 살자. 어, 여기는 바뀌고. 티비. 아유, 티비나 보다가 좀 쉬자. <clears throat> 응? 무슨 소리지? 이 층에서 난, 어? 이 층에서 난 소리 같아. 이 층?
이 층? 누가, 누가 있나? 어? 어? 고양이? 나 고양이 키웠어? 괜히 놀랐네. 됐다. 그냥 자자. 잠이나 자자. 잘 자요. 음, 눕자마자 자버리기. 음. 어, 뭐야? 어? 어? 오, 오. 오늘 게임 Empty Gauge 데모 버전이어서 하루치 일 일차만 있는 것 같아요. 정식 버전이 기대되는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리면서 유바.